한번 열어볼까요? 어?
어?
뭐야? 아니, 밑에 파란데? 삼월 십일에 정식 오픈한다는 파리생제르맹 카페 서울 레이지고메 클럽이 가봤습니다. 가게 내부는 어떻게 생겼을까요? 시그니처 음료는 뭐가 있을까요? 그럼 같이 가보시죠. 압구정 로데오에 새로 생긴 파리생제르맹 카페 서울입니다. 파리생제르맹 카페는 프랑스 파리, 미국 뉴욕에 이어서 이번에 서울에 오픈했다고 하는데요. 제가 방문한 삼월 육일은 정식 오픈 전 가오픈 단계라서 일 층에 카페만 오픈하고 있었습니다. 삼월 십이일 정식 오픈한 다음에는 이 층에 있는 굿즈샵도 오픈될 예정이라고 하니 굿즈를 사고 싶은 분들은 삼월 십일 날 방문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럼 이제 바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가게 밖에는 슈퍼스타인 음바페 선수 그리고 우리나라 선수인 이강인 선수의 사진이 크게 걸려 있었는데요. 문득 궁금한 점은 이번 시즌 끝나면 음바페 선수가 레알 마드리드 간다는 소문이 있던데 사진이 금방 바뀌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가게 안으로 들어가면 카페 느낌보다는 유럽에서 자주 보이는 축구 펍 같은 느낌이 강한데요. 들어가서 보면 가게의 벽면에 정말 큰 화면을 통해서 어제 있었던 파리생제르맹의 챔피언스 리그 경기의 하이라이트가 틀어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직원분께 문의를 해보니 실제로 저녁 일곱 시 이후부터는 커피 말고 맥주나 칵테일을 같이 팔면서 진짜 유럽에 있는 축구 펍처럼 컨셉이 바뀐다고 하는데요. 축구 팬들이 모여서 맥주 마시면서 같이 팀을 응원하는 모습이라니 벌써부터 기대되지 않나요? 저도 다음에 파리생제르맹 경기가 있으면 꼭 여기 와서 보고 싶은 마음이 들었습니다. 다음은 파리생제르맹 카페 커피 가격입니다. 커피 가격은 아이스 아메리카노가 사천구백 원인데요. 강남 압구정 물가를 생각하면 커피 가격은 적당한 것 같습니다. 대신에 조금 더 비쌌던 시그니처 메뉴도 있었는데요. 바로 피에스지 라떼입니다. 가격은 육천팔백 원으로 조금 비싼 편이고요. 그래도 저희는 유튜버니까 이 피에스지 라떼 궁금하잖아요. 여러분들을 위해 시그니처 라떼 주문했습니다. 주문하고 곧 아이스 아메리카노랑 피에스지 라떼가 바로 나왔는데요. 과연 시그니처 메뉴인 피에스지 라떼의 맛은 어땠을까요? 이게 육천팔백 원짜리 시그니처 메뉴인 시-, 피에스지 라떼잖아요.
그냥 뭐 라떼랑 똑같은 것 같은데요?
그런가? 한번 열어볼까요? 어?
어?
뭐야? 아니, 밑에 파란데?
뭐지? 시럽인가?
아, 이게 들어가서 뭐 피에스지 색깔이 들어간 라떼구나.
그런, 그런 것 같습니다.
오, 신기하다.
맛이 이상할 것 같은데?
한번 먹어볼까요?
네. 아, 그래서 잘 저어 먹으라고 했구나.
대박이다.
섞어 보겠습니다.
넵. 시원하게 가시죠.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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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아니, 파란색이 되는데요?
아, <laughs> 이거 맛없는 색깔이잖아요.
예. 그래도 맛은 있을, 있으니까 시그니처로 냈겠죠? 궁금하다.
됐나?
한번 드셔보시죠.
먹어보겠습니다.
넵.
어떤 맛인가요?
자, 메뉴판을 보니까 오렌지 향이 은은하게 올라오는 시럽이라고 하더라고요.
네. 아,
근데 정말 거부감 없게, 아, 그 오렌지라는 거 모르면은 진짜 알아차릴 수 없을 정도로 엄청 은은하니까.
은은해요?
어, 네.
아니 이미 색깔부터가 오렌지, <laughs> 오렌지인 거를 알 수가 없을걸요?
네.
파란색이라서.
이 파란색의 정체는 모르겠는데 뭐 오렌지라고 해서 거부감 있는 맛은 아니니까 드셔보셔도 될 것 같아요.
신기하다. 시그니처는 진짜 특이하긴 하네요, 확실히. 자, 이렇게 파리생제르맹 카페 서울 한 바퀴를 둘러봤는데요. 일 층에 있는 카페와 그리고 저녁에 펍으로 바뀌는 이 공간에서는 이강인 선수의 유니폼, 음바페 선수의 피규어 등도 구경할 수 있고요. 서울 압구정 한복판에서 마치 유럽의 축구펍에 놀러온 듯한 분위기를 느낄 수 있으니 축구를 사랑하시는 여러분이라면 한 번쯤 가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레이지고메 클럽은 다음에 더 맛있는 꿀팁을 찾아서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올 테니까요. 아직 구독 안 눌러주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 아, 여기 먹고 있는데 아까 어떤 아저씨 두 분이 오셔가지고 그래도 주장한테 덤비면 안 되지 막 이러고 <laughs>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